저는 너무 커가지고.
어, 맞네.
아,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우리 특별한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우리 특별한 구독자 여러분. 저는 오늘 오랜만에 우리 그 여기 앞에 그리고 저희 뒤에 우리 행, 행님들하고 누님 모시고 지금 옥천에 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근데 날씨가 좋다 못해 더워. 가다가 내피를 좀 빼야겠어요. 와우, 와우, 더워 더워 더워. <laughs> 그렇습니다. 옥천에 가서 풍미당을 가기로 했는데 어, 너무 덥군요.
Nope. Nope.
<laughs> 아, 요새 돈 버신다고 야근 많이 하시는 우리 레오 형님, 뭔가 오늘도 어지 어김없이 피곤해 보이시는군요. 저번 한 주는 그 아무래도 농사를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런 기간이라 가지고 농사 이제 약도 좀 치러 다니고, 그 다음에 겨우내 이제 비도 많이 맞고 이래 가지고 그 경운이 좀 필요해서 어, 고랑과 이랑을 한 번 더 이렇게 정비를 해주고, 그러고 이제 겨우 와서 쉬고 있습니다. 역시 그 이렇게 휴식할 때 타는 바이크가 또 더 큰 뭔가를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laughs> 잠시 이따가 돌아올게요. 김천시. <laughs> 아이고, <laughs> 뭐야. 짜기. 자, 여기 있습니다. 짜기. 어, 어, 끊습니다. 자, 딴 거는 다 딴 데서 먹을 수 있는데 이거하고 저기 영동에 칼국수 하는데 거기는 좀 독특해가지고 음. 거긴 자주 갔었거든요. 음. 옥천에서 풍미당에서 밥을 먹고 지금 이제 다음 뭔가 다음, 다음 코스로 갈 건데, 어우, 진짜 무겁네요. 진짜 무거워. 조심해야 돼. 이럴 때가 제일 위험하다 끼우. 어, 역시 독특한 물쫄면. 이게 참 어디서도 먹을 수 없는 그런 맛이죠. 뭔가 먹어본 듯 하면서도 먹어보지 않은 맛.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서 이제는 그 여름 자켓을 꺼내야 할 시즌이 온 것 같습니다. 음, 몸이 뜨거워. 그래서 안에 있는 내피를 <laughs> 빼버렸어요. 와우, 너무 더워. 가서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오늘 날씨가 좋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나와서 라이딩을 하시는데, 오, 요즘 이제 예전에는 바이크를 타면은 알차가 많았는데, 요새는 이제 또 이게 제가 지방에 살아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할리하고 그 다음에 그, 그러니까 아메리칸 투어러하고 그 다음에 그 이런 multipurpose 장르들을 많이 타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방이어서 장거리를 타러 나오셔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수도권이나 아니면은 저기 어디야, 그 저기 해변, 아니 그러니까 해안도로에는 아마 알차들이 더 많을 거예요. <laughs> 제가 이렇게 타러 돌아다녀 보면은 경험상 좀 그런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laughs> 여튼 그렇습니다. 음, 다시 영동으로 왔어요. 그러면은 월류봉까지 안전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카메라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바람. 여기 원래 여기서 공연도 했었거든요. 저기 저기. 아. 어우. 오늘도 역시 즐거운 라이딩을 마치고 기름을 넣으러 가야 됩니다. 오늘 기름을 안 넣어가지고 지금 기름이 없어요. 큰일 났어. 호호. 어우, 시원하다. 다시. 여튼 그래요. 이게 라이딩이라는 게 참 혼자 해도 재밌지만 단체로 하면 더 재밌답니다. 어, 오늘도 우리 팀원분들하고 같이 달렸는데, 오늘은 이제 옥천 가가지고 물쫄면을 먹고, 이제 영동에 월류봉이라는 곳에 가서 잠깐 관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달빛 프로방스라는 카페에 가서 커피를 한 잔 마시고 복귀하는 중입니다. 어, 코스가 좋았어요. 오랜만에 월류봉이 왔는데 월류봉이 역시나 음, 바람도 많이 불고 이쁩니다. <laughs> 어, 야야야. <laughs> 갔어, 갔어. 떠났어. 그렇습니다. 여튼 여러분도 즐거운 라이딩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안전한 라이딩과 아름다운 라이딩을 기원하며 저는 이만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